안녕하세요. 아맞따 미아입니다. 벌써 십육 강이네요. 오늘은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다들 준비되셨나요? 그럼 강의 시작할게요. 어, 이 자외선 차-, 차단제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소재로 사용이 됩니다. 자외선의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유브이씨. 뒤에 A, B, C만 기억해 주세요. 유브이는 다들 잘 아시죠? 유브이에이는 어, 삼백이십에서 사백 밀리미터로 장파장이에요. 그래서 흑화, 피부를 흑-, 흑화시키고 광노화를 유발합니다. 그리고 유브이비는 중파장으로 일광 화상, 홍반의 원인이 되고요. 유브이씨는 단파장으로 피부암의 원인이 되지만 살균 소독작용을 해요. 저희 엄마들이 많이 밖에서 햇빛에 이불 말리신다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이 살균 소독작용을 해주는 파장이 유브이씨입니다. 어, 그럼 이제 에스피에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에스피에프가 뭘까요? 아마 자외선 차단제에서 많이 보셨을 건데요. 유브이비를 차단하는 자외선 차단 지수입니다. 이 에스피에프를 어떻게 구할까요? 바로 제품을 바른 엠이디를 제품을 바르지 않은 엠이디로 나누는 것입니다. 엠이디란 피부 홍반을 발생시키는 최소의 유브이 양을 말해요. 그래서 제품을 바른 피부의 최소 홍반량을 제품을 바르지 않은 피부의 최소 홍반량으로 나누면 에스피에프가 나오는데요. 이 오십 이상의 제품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로 표시가 되고요. 이 에스피에프 일은 일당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유브이비 차단 효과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유브이에이 차단 등급입니다. 피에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피에이는 제품을 바른 피부의 최소 지속형 즉시 흑화량을 제품을 바르지 않은 피부의 최소 지속형 즉시 흑화량 엠피피디로 나눈 건데요. 엠피피디란 피부를 흑화시키는 최소 유브이에이의 양을 의미해요. 그래서 제품을 바른 엠피피디를 제품을 바르지 않은 엠피피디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피에이치의 수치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표시할 수 있겠죠?
다음은 자외선 차단제의 종류입니다. 일단 유기자외선 차단제, 화학적 차단제라고 불리는데요. 유기자외선 차단제가 있고요. 무기자외선 차단제, 물리적 차단제가 있습니다. 먼저 유기자외선 차단제 먼저 살펴볼까요? 유기자외선 차단제는 자외선을 흡수한 뒤 열 에너지 형태로 전환시키는 방법을 말해요. 그래서 자극의 우려가 있고요. 그러나 백탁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기 자외선 차단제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예요. 그래서 자외선을 흡수가 아니라 산란시키는 방식으로 자외선을 차단시켜주고요. 자극에 대한 우려가 적은 대신에 백탁 현상을 발생해요. 그래서 어떤 자외선 차단제는 바르면 얼굴이 하얗게 뜨거나 또 뜨지 않거나 그런데요. 이 차이 때문에 그런 백탁 현상이 생기고 생기지 않고가 됩니다. 하지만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기 때문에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외선 차단제는 사용 기준이 지정 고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원료만 사용할 수 있고요. 어, 이 자외선 차단제의 원료를 사용하긴 했지만 그게 변색 방지 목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사용한다면 자외선 차단 제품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 지수, 아까 유브이비를 막아주는 에스피에프의 지수가 십 이하면 이 자료 제출을 면제받게 돼요. 자료 제출을 하지 않아도 돼요. 단, 자료 제출을 하지 않는다면 효능 효과를 기재하거나 표시할 수 없습니다. 그럼 이제 종류를 살펴볼까요? 자외선 차단제의 종류는 총 스물일곱 가지인데요. 먼저 조금씩 살펴보죠. 여기 나와 있는 건 유기자외선 차단제입니다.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흡수해서 열 에너지로 바꾸는 자외선 차단제죠. 먼저 드로메트리졸은 일 퍼센트 함량이에요. 제가 이 자외선 차단 성분을, 음, 최대 함량의 양으로 기록을 해놓은 거거든요. 드로메트리졸이 일 퍼센트의 함량으로 가장 낮습니다. 그 다음에 벤조페논 팔이 나오는데요. 이 벤조페논이 세 개가 있죠. 벤조페논 팔, 벤조페논 삼, 벤조페논 사.
삼, 삼, 사, 오의 함량을 가지고 있고요. 삼, 사, 팔인데 이 팔이 가장 조금 가지고 있어요. 삼 퍼센트. 그래서 삼, 사, 오고요. 삼, 사, 오, 벤조페논 팔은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사 메칠 벤질 리젠캠퍼, 사 메칠 벤질 리덴 캠퍼, 사, 사 퍼센트의 함량을 가지고 있고요. 페닐벤즈 이미다졸 설포닉 애시드 역시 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칠헥실, 에칠헥실, 에칠헥실 살리실레이트와 에칠헥실 트리아존 역시 오 퍼센트의 함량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디갈로일드로 올리에이트, 멘틸 안트라닐레이트, 부틸 메톡시 디벤조일메탄, 시녹세이트 다 다르죠. 그래서 앞글자만 땄어요. 디멘부시, 디멘부시는 오 퍼센트, 디멘부시, 트트탄트, 디멘부시, 트트탄트, 디갈로일드리, 디갈로일드리 올리에이트, 디갈로일드리 올리에이트 오 퍼센트, 멘틸 아트라닐레이트 오 퍼센트, 부틸 메톡시 디벤조일메탄 오 퍼센트, 시녹세이트 오 퍼센트, 디멘부시 트트탄트 오 퍼센트. 다음은요. 에칠헥실 메톡시신나메이트, 에칠헥실 메톡시신나메이트, 메톡시신나메이트 칠 점 오 퍼센트. 유일하게 점 오가 붙는 아이예요. 메칠헥실 메톡시신나메이트 칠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에칠헥실 디메칠 파바, 파바 팔, 파바 팔, 에칠헥실 디메칠 파바, 파바 팔 퍼센트. 그 다음이 문제가 십 퍼센트짜리인데요. 굉장히 길어요. 짧은 것만 외웁시다. 옥토크릴렌 호모살레이트 십 퍼센트고요. 옥토크릴렌 호모살레이트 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이소아밀 피메톡시신나메이트 십 퍼센트, 비스 에칠헥실 옥시페놀 메톡시 페닐트리아진 십 퍼센트, 디에칠 헥실 부타미도트리아존 십 퍼센트. 너무 어려워요.
폴리실리콘 십오, 디메치코디 에칠벤잘 말로네이트 십 퍼센트, 에칠렌 비스 벤조트리아졸 트리아졸릴 테트라메칠부틸메톨, 디에칠 아미노 하이드록시 벤조일 헥실 벤조에이트, 테레프탈릴리 덴티 캠퍼설포닉 애시드 및 그 염류, 디소늄 페닐디벤즈 이미다졸 테트라설포네이트 십 퍼센트예요. 밑에 두 개는 산으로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가장 높은 게 십오 퍼센트인데요. 유기화, 유기자외선 차단제 중에요. 가장 높은 게 십오 퍼센트인데 드로메트리졸, 이거 기억나시나요? 앞에서 일 퍼센트였어요. 드로메트리졸. 가장 낮은 게 뒤에 다섯 글자가 붙었더니 십오 퍼센트가 됐어요. 일 뒤에 다섯 글자가 붙었더니 십오 퍼센트가 됐어요. 드로메트리졸 일 퍼센트, 드로메트리졸 트리실록산 십오 퍼센트. 자, 그 다음에 무기 자외선 차단제로 넘어가 볼까요? 무기 자외선 차단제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 색소할 때 다뤘어요. 백색 안료 기억나시나요? 백색 안료, zinc oxide, titanium dioxide 둘 다 이십오 퍼센트의 함량을 가지고 있고요. 백색 안료이자 자외선 차단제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물리적 차단제 이십오 퍼센트 가장 높아요. 왜, 왜일까요? 유기 자외선 차단제보다 자극이 없기 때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백탁 현상이 있다는 거, 그리고 색소에서 백색 안료로 사용이 된다는 거, zinc oxide, titanium dioxide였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자외선 차단제로 강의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내용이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외워놓으시면 다음에 어, 시험 보는 시험 준비를 할 때 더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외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어, 다들 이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올리
미아, 아맞따 여러분들의
네.
합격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